막 싸이버거라는 게 되게 유행한다길래 아 나도 한번 먹어보자 이 가가지고 딱 먹었는데 아 맛있긴 하더라고. 근데 뭔가 싸이버거를 계속 찾게 되고 막 그러진 않더라고요. 제가 버거가 맛있는데 와, 환장하겠다 이 진짜 햄버거면 무조건 싸이버거지 막 그런 느낌도 잘 안 들고. 맥날은 맨날 찾냐고요? 아니요, 맨날 찾는다기보다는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버거 프랜차이즈류 중에 약간 햄버거의 전반적인 맛의 방향성이 제가 좀 좋아하는 타입이랄까. 사실 롯데리아도 뭐 별 생각 안 들긴 하는데 아 근데 이거 왜 3딜 넣냐? 왜 원딜 2개 넣어주냐? 칼매칭 시켜줘서 좋아했더만. 아니 그냥 롯데리아는 그냥 보면 신기함. 그냥 보게 됨. 근데 롯데리아 햄버거를 먹으면서 와 이거 진짜 내 타입이다 하면서 감탄하면서 먹었던 적은 딱히 없는 거. 뭔가 롯데리아는 항상 햄버거 퀄리티가 좀 아쉬워. 뭔가 프리미엄급이라는 한우 불고기 버거를 먹었을 때도 맛은 있는데 와 진짜 최근에 먹었던 햄버거 중에 만족도가 최상이다 이런 경험은 롯데리아에서 딱히 해본 적은 없음. 님도 별로 바꾸고 엘프리데 하실? <laughs>
마음을 들키지 마세요.
버거킹도 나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저희 집 근처에 버거킹이 없었거든요. 그때는 와 버거킹 진짜 이거 좀 다르다, 보법이 다르다, 프랜차이즈 버거집 중에 야 진짜 보법이 다르다 이 녀석은 약간 그러면서 먹었거든요. 근데 한때도 대한민국의 수제버거 대유행이 강타를 했죠. 그때 저도 잠깐 수제버거 좀 이리저리 빠졌는데 근데 수제버거도 맛은 있어. 맛은 있는데 그 돈 주고 수제버거 먹고 싶냐 하면 난 그건 또 아니거든. 그래서 약간 이리저리 가성비 라인도 좀 맞추면서 약간 만족감이 저는 제일 높은 게 맥도날드. 아니 근데 롯데리아도 그냥 개추긴 함. 어? 아이스크림부터 해가지고 여름철에 옛날에 팥빙수 그런 거 좀, 그리고 그 뭐고 그 섞어가지고 먹는 감자 이름이 뭐죠? 섞어 감자였나? 그것도 옛날에 맛있게 먹었는데 그것이 양념 감자 그 막 봉투에 넣어가지고 막 어? 막 섞어가지고 먹죠. 그것도 나름 차별화되고 맛이 있더라고. 아니 쉑쉑도 제가 좀 먹어봤거든요.
슬람의 의지.
근데 난 쉑쉑을 먹고 와 이 버거 다르다 이런 생각은 딱히 안 들었던 것 같아. 그냥 수제버거 특징이 패티랑 번이 좀 다르다 이게 좀 포인트긴 하거든요. 근데 뭐 되게 보기 이쁘고 맛있는 햄버거긴 한데 뭔가 가격 대비 만족감을 생각하면 그렇게까지 막 엄청 와 역시 쉑쉑이지 이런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좋은 후원팀들이군요. 조용히. 같이 춤춰볼까요? 춤춰.
블링크 빠졌죠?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춤춰.
당신을 잃겠습니다. 침묵의 시간! 내 모습이 보이는가? 춤춰보세요.
오케이. 나름 접근하는 애들 위주로 좀 쳐내고 있긴 한데 마틴 20 안 쓰냐고요? 마틴 20 잘 쓰면 좋은 건 이제 알겠는데, 근데 제가 잘 쓰지를 못하겠어. 아니 좀 맞아봤다고 마틴 20 좋은 건 알겠거든요. 근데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냐고 물으면 난 그건 아니거든.
좋은 후원품들이군.
그러니까 10은 그냥 가까이 적 있으면 딸깍 누르기만 하면 되는데 20 거리 계산하고 생각하고 막
같이 춤춰볼까요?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당신을 잃겠습니다.
쉑쉑트 강아지 쿠키팜. 그거는 좀 심각하긴 하네. 강아지 쿠키를 팔아. 강아지 쿠키면 무슨 강아지 모양으로 만들었죠 그건? 약간 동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인기 좀 많겠다.
조용히. 같이 춤춰볼까요? 침묵의 시간! 춤춰보세요. 저항하지 마세요.
일단 배저군이 아까부터 되게 날카롭게 좀 뒤를 찌르시는데,
조용히.
아 강아지가 먹는 간식을 판다고.
슬람의 은총입니다. 또, 따, 또 춤춰보세요.
블링크 빠지긴 했는데
나는 다 알. 같이 춤춰볼까요? 또, 따, 또. 같이 춤. 움직여라! 이제 들리지 않는군요.
센터에 호타루 있죠 이거?
어디 있는
아니 근데 마틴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적당히 눈앞에 있는 거 그냥 다 패면서 그렇게 하니까 재밌네. 우리 딜러들 그냥 낚시 바늘에 걸린 미끼 마냥 앞에 살살 던져두고 적팀 벨저 돌 신나서 박으면은 들어온 탱커들 냅다 후드로 패버리니까 재밌네 좀.
움직여라. 같이 또 침묵의 시간! 당신을 믿겠습니다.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어떡해. 벨저 어떡해. 나 미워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 벨저야 미워하지 마. 어? 나는 너 호감이야. 어? 나는 열심히 칼질하는 너희 모습? 좀 호감이긴 해. 게다가 다이무스 가문, 아 다이무스 가문이래. 홀든 가문 이제 다이무스가 무거운 중책을 맡았는데 이제 동생인 벨저가 도와주는 모습? 그런 거 생각하면 호감이긴 해 좀. 죄송한데 아빠 없다고 놀리는 거 아닙니다. 아니 왜 전개가 그렇게 되지?
같이 춤춰볼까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아! 아, 벨저 화났다. 아!
괴로우신가요? 같이 춤춰볼까요?
아! 벨저 화났다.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미안하다 벨저야. 아니 나 이렇게 할 생각은 딱히 없었는데 이게 미안하다. 어? 아 진짜 우리 팀이 너무하네 이거는 좀.
좋은 후원품들이군요.
얘들아 한번 살짝 여유있게 한번 도망가볼까 이거. 말투부터 놀릴 생각 가득하다고. 어허 사람을 뭘로 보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
당신은
휴톤이 갑자기 적탱 공감해주는데 너 I야? 어? 너 I임? 왜 공감함? 아 I가 아니고 너 F야? 어? 너 왜 적을 공감함?
당신을 믿겠습니다.
야 대박 난 거 같은데?
침묵의 시간!
오케이, good game.
감독 다들 멋져요.
좋았습니다. 아싸, 이번에도 원딜 한 명밖에 없네. <laughs> 내가 원딜 할게. 고맙다 야. 어?
천천히 하나씩.
오늘 조커 가면 시참하냐고요? 갈 수 있을까? 너무 김치국 드리킹 같은데. 나는 나를 알아. 나란 녀석 언제든지 2승 0패를 만들어도 갑자기 3연패를 박아가지고 승급전 떨어질 수도 있는 녀석이란 걸 나는 알아. 그리고 아직 야, 방엘리 뭐냐? 빨리 솔직하셈. 어? 나 최근에 그런 식으로 팀원들 목에 칼 들이대면서 게임하는 녀석들 내가 보는 놈이 한둘이 아니야 지금. 잘 생각해라 엘리야. 엘리야 너 잘 생각해야 돼. 그러지 말아다오. 그러지 말아다오. 믿고 있었다고 젠장. 무효님 저번에도 저러지 않았냐고요? 난 몰라. 빈씨 무효에게 픽 훈수. 아니 뭐 나는 제가 무효님한테 했습니까? 나는 우리 팀 밸런스한테 했는데, 어? 내가 뭐 대놓고 나 무효인데, 어? 그런 사람한테 픽 훈수 뒀어? 아니 그리고 무효님이 뭐 방 엘리 들고 막 주위에 폭죽 들이밀면은 한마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픽 고려를 한번 해보시는 게 이 정도는 해볼 수 있는 말 아닌가? 어? 아니 무효님이 폭죽 들이밀면서 겨누면은 한마디 정도는 해볼 수 있는 거 아닌가 이거? 어? 아니 그래도 할 말은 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야지. <laughs> 할 말 하려면 티어로 증명하세요. 아니 그럼 티어로 증명할 테니까 내 위에 한 300명 나와주던가, 내 위에 한 300명 좀 기다려주던가, 어? 내가 RP 딱 맛있게 1등 찍고, 어? 그 다음에 게임 하던가. 그러면은 좀 기다려주던가, 내 위에 잠시 한 시즌 접어주던가. 아 근데 그래도 힘들 것 같긴 하네. 그거 그림자 분신이 더 많은 거 아니냐고. 근데 그거는 뭐 본인들만 아는 거지. 님 위에 한 시즌 접으면 랭크 망함. 근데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 아니 근데 나는 이번 시즌 돼서 되게 뭔가 공식전이 더 활성화가 됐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근데 그거 아닌 것 같더라. 그 마을 주민 검색 그 넷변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 가면은 그 날마다 공식전 몇 판 진행되는지 그 판수 나오거든요. 아니 옛날에는 아무리 진짜 게임 안 한 날이다 이러면은 1000판 밑으로 떨어지고 그랬는데 요새는 1000판 넘는 게 없던데? 최근에? 저는 그거 판수 보면서 약간 그걸로 체크했거든요.
제대로 된 걸 내놔.
아 지금 공식전이 많이 아프구나. 어? 1000판 안 되면은 사람들이 오늘 게임 진짜 안 했네. 약간 이 생각하면서 봤는데. 아 큰일 났다. 아, 하필 토마스네. 야 근데 이걸 방 아니? 17렙인데 이런 딜? 이거 그냥 무늬만 방패인데?
휘말려주고.
이번 타워 걔 날먹 줬는데 이거? 진짜 샌드맨 하드 카운터가 서리빨인데. 토마스 있어서 기분이 나쁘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글그리는 잡긴 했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이거 뿌리 판정 같은데 판정이 좀 이상하게 들어온다? 뿌리 이미 다 지나간 거 아니? 밑에? 아니 방금 뭐 뿌리 판정 같은데 뿌리 판정이 뭔가 좀 뭐 시간차 공격만에 들어오냐? 드론 먹으면 개축이나. 돌 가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샌드빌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리를 반박자 빠르게 잡은 거라 이거 교환값이 맛있는데 너무.
제멋대로 굴지 말고 빠져!
도일한테 미안한 말인데 약간 타이밍이 좀 그렇긴 해. 아 근데 공은 다 뺐다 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도울 기회를 주지. <laughs> 가소로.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레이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번지하지 이거. 레이지 스톰이 너무 취약한데? 방금 바로 번지 약간 하려는 그런 감성이었는데 요즘엔 톤밴 잘 안 나오냐고요? 뭔가 좀 생각보다 잘 풀리는 느낌? 밴이 아예 안 되는 캐릭은 아닌데 뭔가 팀원에 올려두면 종종 풀리는 느낌?
닥치고 내가 설 휘말려.
빨리 신발 사고 leveling 좀 빡세게 하자. 근데 시즌 초는 뭐 이때만의 감성이 또 있긴 하지. 이것저것 해보면서 약간 예비 초캐들 한번 시험해보는 그런 순간을 가질 수도 있고. 어차피 또 세기말 되면은 사람들 다 눈 돌아가서 게임함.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 돌아오나 이거? 아무 안 보여. 정면에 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 깜짝 놀랐네. 자, 공지도 먹었겠다. 어디 한번 타워 한번 살짝 밀어볼까? 어? 어? 미아야. 아니 이거 너무 싸가지가 없는. 아니네. 아니 이게 싸가지 있게 되네.
나쁘지 않. 가스로.
이거 킹드맨 빠진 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지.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예. 날 하지 말라고. 더블.
와, 근데 솔직히 방금 레이지 스톰은 좀 도박이었거든요. 와, 또 토마스야. 응? 나의 도박에 살짝 당황했구나. 응? 이 토마스가 평타 틱 하고 잘못 날렸으면은 바로 눈물 줄줄 흘리면서, 아, 이걸 토마스가 그 엔딩 날 뻔했는데. 아니 야, 어? 아니 다 죽어가는 트러플 녀석이 감히 내 샌드백을 빼. 아니 이거는 좀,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어허, 신상혁의 이름을 저에게 붙이지 마십시오. 그분은 함부로 그렇게 오르실 분이 아닙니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근데 야, 타워 밀 사람이 없다 얘들아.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아, 미친네 안도. 다른 캐릭이었으면 눈물 흘렸는데 이거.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로 레이지. 날 도울 기회를 주지.
아, 안 닿네.
아, 미아야. 어? 아니 레일즈 스톱이 아무리 약해도 너가 그렇게 아파해주면서 안 죽으면은 저거 줘야 되는데 이거는. 아, 또 게임 갑자기 불리하게 되네 이거. 야, 돌 풀핀 거 보니까 얼마나 사이버 먹혀질지 감도 안 잡힌다 그냥. 야야야야 샬봉아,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환이긴 하고.
부, 여기가 네 마지막. 제멋대로 굴지 말고 빠져.
이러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두 벗어나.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제발.
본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본진이 위험.
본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 날
다음을 잡아주면서
먼저 앞장서겠어.
저거 라인 한 번만 좀 밀고 오지 누가.
아이, 제대로 된 걸 내.
살짝 아쉬운데? 야, 이거 시간 좀 애매한데 사고 안 나겠지? 지금 토마스랑 미아라거든요.
다소로.
얘들아 타워 쳐라 타워.
날 도울 기회를 주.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본진을 공격 중입니다.
나쁘지 않. 레이스.
Good game good game. 뭐 여기 어디고?
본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해 요소가 너무 많았어.
고맙습니다. 응? 또 맛있게 이긴 게임에서 팀원의 훈훈한 덕담과 함께 맛있는 따봉까지 그냥.